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함께 하시고 의심이 변하여 믿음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흔들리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신앙의 담대함이 생겨지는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듣고 자기 제자를 보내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질문을 했습니다. 이 말 속에는 세례 요한이 매우 흔들리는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심의 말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메시아 맞습니까? 다른 분이 오실 것입니까? 그런 질문을 던졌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 때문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 낭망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복이 있다. 때로는 예수님 때문에 낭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면 옥에서라는 말이죠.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또 헤롯의 죄를 지적하다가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감옥 속에서 그는 매우 힘들었는가 봐요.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였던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요, 때로는 목숨을 걸고 기득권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회개하라고 회개를 외친 아주 권능의 사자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집이 아니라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낙타 털옷을 입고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광야에서 머무르면서 하나님의 불같은 진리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광야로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갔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똑똑하게 분명하게 예수님을 증거했던 세례 요한이 지금 예수님 앞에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 메시아가 맞습니까? 다른 사람이 진짜 메시아가 다음에 올 겁니까? 이 질문 속에는 매우 의심이 들어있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기를 원하였을 때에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면서 아닙니다. 내가 불세례를 받아야 되지 어떻게 예수님이 나에게 세례를 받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할 때에 세례 요한이 어쩔 수 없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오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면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오는 그 광경을 목도했던 자가 세례 요한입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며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늘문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을 보고 그렇게 담대했던 세례 요한이 지금은 그 믿음과는 반대의 의심의 말을 전하면서 메시아가 과연 당신입니까? 라는 초라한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례 요한의 예수님을 못 믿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뭔가 답답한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조급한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복음 때문에 감옥에 있는데 이 기득권 세력 앞에서 내가 너무 초라한데 왜 예수님 가만히, 가만히 있습니까? 예수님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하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의심도 생기고 원망도 생기고 실망스러운 표현을 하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오늘도 신앙생활 하다가 이런 의심들을 다 가져봤을 거예요. 누구든지 다 가져봐. 아, 이거 정말 하나님 계실까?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나에게 지금 내 삶이 왜 이 모양일까?
사람은 때로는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아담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기 전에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안식을 누리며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정말 최고의 최상의 평화의 삶을 누렸어요. 인간으로서 타락 이전에 행복한 에덴 동산에 살아본 사람은 아담 하와밖에 없어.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나 어느 아침에 그 생활도 짧게 끝나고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넘어뜨릴 때에 마귀가 어떤 마음을 넣었습니까? 이 하와에게 의심이라는 마음을 탁 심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 인간보다 훨씬 강력하고 지혜롭습니다. 사탄의 지혜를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666이다. 인간으로서는 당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6이라는 숫자는 인간의 숫자인데 666이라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완벽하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든지 사탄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마귀가 와가지고 하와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더냐. 하나님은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소리 안 했습니다. 단 하나, 생명나무도 있고 중앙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도 있어. 다 먹어. 임의 가시도 먹고 생명의 가시도 먹되 단 하나만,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더냐, 그렇게 던져놓습니다. 그때 하와가 답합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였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와에게, 아담에게 하셨던 말씀과는 하와의 대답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엄청난 거리가 있습니다. 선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금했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했다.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도 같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킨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인간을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겠어요? 이 말은 하나님은 하와에게 동산의 주인공으로서 모든 나무의 씨가 다 먹고 생명나무도 먹고 영생하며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선악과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의 주인공이 되게 하셨는데, 이 마귀가 주는 말 속에서 하와의 답 속에는 이미 그의 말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그는 멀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내가 무언데 흙으로 지은 인간에게 하나님이 이러한 권세를 주시고 이러한 축복을 주셨는데 이런 행복을 주셨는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야. 의심할 필요가 없는데 모든 나무의 실과 뭐 중앙나무에 있는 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키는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거부감이 있는 거예요. 먹지 말라. 거기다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신앙생활의 과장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은 신앙생활을 막 하는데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자기는 막 완벽한 사람처럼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그건 이 하와의 이런 유혹에 빠진 사람일 수가 많아요. 예? 나는 먹지도 않고 만지지도 않는다. 먹지도 말라 해서 먹지도 마는 것은 끝나는 것이지, 만지지도 말라는 것을 더 붙여가지고 신앙이 굉장한 것 같아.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다른 사람보다도 특별하게 잘 믿는 사람처럼 둔갑시키는 거, 자기를 자랑하는 거. 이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사탄의 유혹에 빠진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지나칠 정도로 갖춘 것 같은데 실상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내가 하면 내가 정녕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단수입니다. 너 먹으면 죽어. 하나님이 개별에게 말씀했는데 너희가 복수를 사용합니다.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의 하나님 앞에는 손자가 없다는 말이 있어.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뭐 거쳐거쳐 하는 게 아니야. 예수님은 여러분 자신이 믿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믿어서 얼렁뚱땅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어야 되는 거야. 내가 정녕 죽으리라. 근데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 말은요, 죽을 수도 있지만 살 수도 있다는 말 아니에요. 죽을까 하노란 말은. 예? 신앙은 취미가 아닙니다. 장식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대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 100% 죽는다 이 말이에요. You should die. 100% 죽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you may die로 만들었어. 죽을 수도 있겠지. 살 수도 있겠지. 뭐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순종 안 한다고 해가지고 꼭 뭐 하나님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메이를 붙여. 여러분, 이때에 사탄은 힘을 얻습니다. 됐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에 대해서 이미 멀어졌다. 그러니까 사탄이 이제는 자신감을 가져서 거짓말쟁이가 완벽한 거짓말을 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 배치되면서 도전장을 던지는 것이 사탄의 역사였습니다. 거짓말이 이제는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이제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서 떡덩이가 되게라. 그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그렇게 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예수님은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갖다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예? 신명기 8장 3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도 불구하고 성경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기록했잖아. 그 말씀 그대로만 딱 증거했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됐잖아. 사탄은 물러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사탄은 힘을 못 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더 큰 유혹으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게 줄 테니까 내게 절 한 번만 해라. 한 번만 절하면 이 영광을 주겠다. 그때 또 예수님 말씀하기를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야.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딱 그대로 말씀을 전했어요. 그때 마지막 공격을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라 하시니라. 지키시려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여기 보면요, 마귀가요 마지막으로는요 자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갖다가, 예? 시편 91절 10절 12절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갖다가 하나님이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이렇게 했잖아 하면서 말씀으로 딱 도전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신명기 6장 17절을 통해서 정확하게 한 번 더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노라. 딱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마귀가 항복하고 돌아갔다. 여러분들의 말씀 속에 여러분의 신앙생활 하다가 어렵고 답답한 일, 옥에 갇혀가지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고 언제 나갈지도 모르겠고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니까 너무 답답해서 예수님 나를 좀 어떻게 생각이 들었어. 인간 생각이 들었어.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로 인하여 실족지 아니하는 자는 넘어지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그렇게 책망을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연약함을 아는 거야. 세례 요한이 성령 받아서 말씀으로 살 때는요, 주님을 위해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막 그냥 목숨을 걸고 그냥 위정자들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외쳤던 세례 요한이지만 인간이 연약해질 수 있잖아. 그럼 내가 갑자기 육신을 가진 사람이 힘들어. 밖에 나가고 싶어. 맛있는 것도 먹고 싶어. 지금 감옥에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인간은 순식간에 연약해질 수 있다. 여러분, 엘리야가 그랬잖아요. 엘리야가 450명의 바알 선지자와 싸우고 그 400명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그 선지자들과 싸워서 850대 1로 싸웠잖아요. 승리하고 450명의 바알 선지자는 다 죽여버렸죠. 그런데 연약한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강교의 독해 여자가 아합왕의 그 부인이 뭐라고? 바알, 우리 제사장 바알 선지자를 다 죽였다고? 그 엘리야를 내가 죽이겠다 나서니까 놀래가지고 도망가가지고 광야로 도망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거기에서 숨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나를 죽여주세요. 내 여기서 막 끝낼랍니다. 인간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늘에 불이 떨어지고 굉장한 권능의 하나님의 영광의 사자였지만 인간의 육체가 갑자기 쇠약해져서 무서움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이렇게 추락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책망하지 않았어요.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너 약할 때가 있을 수가 있어. 기다려주는 거야. 여러분, 성도들이 시험에 들 때에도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떡과 먹을 음료수를 다 준비해서 먹여주시고 한심 자고 나니까 엘리야가 힘을 얻고 다시금 호렙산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낭망이 되고 예수님 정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겁니까? 하고 실망도 오지만 예수 안 믿지는 않잖아. 연약해서 그렇지. 이럴 때 기다리고 있으면 주님의 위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옥에서 환경이 어려우니까 지금 옥에 갇혀있고 캄캄하고 언제 나갈지도 기약 없고 육체의 제한과 먹을 것과 삶의 좌절감이 오니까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면서 그런 질문을, 의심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과 환경이 너무 크면 때로는 우리가 의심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연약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맞습니까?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그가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그래, 내가 누구냐 하면 가서 전해라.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저는 자가 걷기도 하고 나병한 자가 고침받고 죽은 자를 살리고, 이 분이 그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고 전해라. 그래서 제자가 세례 요한에 가서 그 얘기를 전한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면, 사람은 때로는요 이 세상에 갇혀 있을 수가 있어. 지금요 정치에다가 너무 빠지면요, 목사님들이 지금요 보수 진영에 있는 목사님들은 낭망이 돼가지고 기도도 안 나오는 사람 천지야. 왜? 너무 세상의 정치와 민주주의와 이런 것에 빠져 있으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예수님을 지금 세례 요한도 지금 그렇잖아. 지금 정치가들에게 잡혀가지고 지금 감옥에 갇혀 있잖아. 그때 낭망했잖아. 그럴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눈먼 자가 눈을 뜬다. 앉은 자가 일어난다. 이걸 말씀하시면서 이 자가 오신 분이, 이분이 메시아가 아니고선 성경의 이사야 선지자가 이 메시아가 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영혼들이 살아나고 기뻐하고 뛰놀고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분이 오셨다고 전해라. 성경대로 예수님이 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 다른 분 아니야. 예수님이 정치가로 등장해서 왕으로 오신 분도 아니고 무슨 사회 개혁을 일으키려고 오신 분도 아니고, 내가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분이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어. 왜? 우리 인간을 구원하셨어. 죄의 용서를 받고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교회의 본질은 뭡니까? 교회는 와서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예수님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세상에 고달프고 가난해도 예수님 만나서 천국의 소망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춤추며 노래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교회 와서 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예수님 만나는 곳이에요. 하나님 세례 요한에게 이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세례 요한보다 큰 자는 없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는 이 세상의 큰 자가 천국의 작은 자보다도 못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옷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고 권위 있는 사람을 보려고 왔느냐? 광야로 그거 보러 나가지 않았잖아. 갈대를 보러 나갔느냐? 아니잖아. 세례 요한의 천국 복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는 복음을 받으려고 너희들이 광야로 나갔지 않았느냐? 네가 그 복음을 전한 사도가 아니었더냐? 선지자가 아니었더냐?
세례 요한아 힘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네가 지금 천국에서는 옷 잘 입는 것은 왕궁에 다 있지. 세례 요한은 복음을 전하다가 가장 검소했습니다. 예? 광야에서 석청과 메뚜기를 먹으면서 뭐 낙타 겉옷 하나 걸쳐 입고 광야에서 불편하고 먹을 것 제대로 먹지 못하고 좋은 집에 살지 못하고 광야를 떠다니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이것이 세례 요한이었다. 오늘날 교회 목회자들이 무엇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벤츠 차 몰고 다니는 목사가 큰 자입니까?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희생하고 봉사하고 낮아지는 이것이 하늘의 영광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아, 천국에서 이 상 전부 다 가진 저 왕들, 저 권세자들, 실크 옷을 입고 번쩍거리며 세상에 자랑하는 저 사람들은 세상에 천국 가보니까 이 세상에서는 제일 가진 자가 천국의 제일 거지보다도 못하다 이 말이야. 이것이 우리가 믿는 예수 안에 있는 천국이요 영생이요 하늘나라가 들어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더, 천국은 제일 작은 것이 이 세상 제일 큰 것보다 낫다. 믿습니까? 이걸 알면 오늘 예수님 만나서 여러분들 천국 가고 오늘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가진 여러분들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함께할지어다. 이 은혜가 충만해야 돼. 교회의 본질은 이거야. 교회에 오면 근심 염려 다 사라지고 예수님 만났는데 세상에서 고통당하면 어때? 내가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고통당하면 천국에 영원한 상급이 있는데, 세례 요한아 힘내라. 네가 복음을 위해서 감옥에 갇힌 거 그 영광은 이루 말할 수 없느니라. 뭐 실크 옷을 대고 감옥에 갇히면 어떻느냐? 잠깐 지나면 주님 앞에 설 텐데 너는 위대한 것이다. 세상에 제일 크고 화려한 그것보다도 천국에서 제일 작은 것보다도 못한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네가 왜 의심하느냐. 세례 요한아, 천국은 세례 요한 때부터 이제 침노를 당하느니라. 오늘도 주님의 이 천국을 깨닫는 사람은 주를 위해서 헌신할 줄 믿습니다. 마음과 심과 자기의 자신을 드리고 재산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물질을 드리고 주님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을 이 모세와 같이 자기 백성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을 애굽에서 금은보화보다도 더 낫게 여긴 것이 성령의 사람이요 천국을 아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참 은혜 받고 성령 받아서 믿음으로 사는 이 생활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을 깨달아요.
목회자가 뭐 저는 아직까지 5천만 원짜리 집 한 채도 없어. 나는 사례도 지금 생활수급권자 정도 수준에서만 밖에 안 받아. 배사례도 없어. 그래도 감사할 것은 그거라도 드려야 주님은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사신 주님 만날 때에 기쁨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 감사하지. 할렐루야. 세상에서 실고 옷 입고 살아보세요. 세상 만족하고 살아보세요. 천국에서 제일 작은 자보다 못한 그것 가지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야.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위해서 봉사하세요. 사람 보고 섬기지 마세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양보하지 마세요. 희생이 되고 자존심이 상해도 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성령의 사람, 여러분 천국과 주님을 만날 때 기쁨이 있는 능력의 사람이 우리 교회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다 줘도 예수보다 귀한 것 없어야 돼. 이것이 하늘 영광 버리시고 나 같은 죄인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주신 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발견하고 이 속에 천국이 있고 짤막한 인생에 경전보다 빨라. 여러분 뭐 수천 년 전에 살던 사람들 이름 적어놓으면 여러분 구약에 있는 사람들 이름 보면 뭐 누군지 알아요? 100년 사는 것이나 120년 사는 것이나 50년 산 사람이나 뭐가 상관있어? 인생 삶을 때. 중요한 것은 땅 위에 살아가면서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천국의 축복의 역사를 일으키는 믿음의 사람 되는 것이 최고 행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갑시다. 천국에 있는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길에 좀 가난해도 기뻐할 수 있잖아요. 우리 주님은 머리 둘 곳도 없었잖아요. 뭐가 그렇게 세상에서 낙심할 게 있느냐는 거야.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주님을 깨닫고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여러분, 목회자는 그거 못 말겨. 왜? 그거 말길 수가 없잖아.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 천국의 것을 내가 왜 목사가 망가뜨릴 수는 없잖아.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시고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에 모두가 실고 옷 입은 사람들이 날 보고 여러분들 다 머리 숙일 수밖에 없는 그 영원한 구원의 확신, 이것을 여러분들 간직하시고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기쁨으로 충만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이 예수님 만나서 은총 입어서 참 어디 사든지 천국의 노래를 부르며 승리하는 아름다운 복음과 함께 승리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죽어도 사는 영생, 죄의 용서함을 받고 자유함을 얻고 진정한 인간의 영원토록 행복할 수 있는 복음의 진수를 오늘도 증거했사오니 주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심령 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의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섬기는 축복을 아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